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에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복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은 누구일까? Who is good in God's eyes입니다. It's not what, it's who. Misspell입니다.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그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얘기가 창조의 칠 일 동안에 일어났던 일들이에요. The first uh, seven days of creation. 아, 그 얘기를 하려고 해요. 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We need to talk about this because it is very, very important. 어, 우리가 이, 이 창조에 있었던 seven, 칠 일 동안의 일을 믿지 않는다면 나머지 성경의 이야기들도 믿을 게 없는 거예요. If you do not believe this story, you, if you do not believe in uh, God's creation, the story of God's, the, you know, God's creation, um, 그거에 대해서 믿지 않는다면 you, it's, it's, it will be really difficult for you to believe other verses, scripture in, in the Bible. 매우 중요하고요. 이게 우리의 기반이 되는 겁니다. This is our faith, foundation of our faith. 우리의 믿음의 기반이 되는 거예요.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에도 아주 중대한 레슨이 있어요. Very important lesson is there in this story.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칠 일 동안에 이 일들이 일어났어요. Seven days. Uh, day one, day one. 빛과 어둠을 만드셨어요. Light and darkness. Day two. <clears throat> 하늘의 물, 땅에, 땅, 땅 아래의 물을 만드셨어요. Water above and below the expanse. 어, 궁창이라고 하는 거죠. 궁창. Day three. 바다와 땅, 땅의 식물을 만들었습니다. Land and seas, plants. 그 다음에 day four. 해와 달과 별을 만들었어요. 해와 달과 별, sun, moon, and other stars.
Day five, 새와 물고기, birds and sea creatures를 만들었고요. Day six, 짐승과 사람, beasts, beasts and man을 만드시고 on the seventh day he rested. 어, 쉬셨습니다. 쉬셨어요. 거기 보면요. 여기 보면 여기 arrow가 있죠. Arrow. 요걸 주목해 보세요. 지금 첫째 날 빛이 없었다면 해도 없었을 거예요. 그렇죠? 자, 하늘에 물이 없었다면, 땅 아래에 물이 없었다면 새나 물고기도 없었을 것이고요. Without water above and below the expanse, there will be no bird or sea creatures. 자, 이것도 보세요. 바다와 땅, 땅에 식물이 없었다면 짐승이나 사람도 살 수 없어요. Land and seas and plants. Without those things, uh, there will be no beast or man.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하나의 짝이 지는 겁니다. 이렇게요. 하나님께서 this really systematic, 매우 체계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드셨어요. 이렇게 만드셨다는 걸 알아, 알아두세요. 자, 첫째 날, 첫째 날 조금 자세하게 한번 들어가 보죠. 첫째 날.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두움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God called the light day and the darkness he called night. And there was evening and there was morning. One day, day one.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빛이 먼저 있었고요. 여러분, 빛이 먼저 있었어요? 태양이 먼저 있었어요? Which one was the first? Light or the sun? 빛이 있었어요. Again, another question. Are light and the sun the same or not? 아니죠. 태양은 빛이 아닙니다. 태양은 빛을 만들 뿐이에요. The sun is making the light, making the light. But it's not light. 그쵸? 이해가 되시죠? 그걸 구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빛이라는 게 이미 존재했기 때문에요. 빛을 만들어내는 태양이 존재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You understand? You got it? 네, 그걸 보셔야 돼요. 달이 빛을 만들어요? 못 만들어요? Does the moon make light or not? No. 뭐 해요? Instead, the moon reflects light. Yeah, the light of the sun. 태양의 빛을 반사할 뿐입니다.
그렇죠? 다른 행성들도 planet, other stars, the same. 그렇죠? 그렇게 빛을 만드는 행성이 따로 있고요. 그것을 반사하는 행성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달이 반짝거리네. When you say, oh, there, there is the moon starring. There, 어, 지금 반짝거리고 있어요. That means it is reflecting the light of the sun now. And I can see that. 내가 지금 그것을 지금 보고 있는 거야. 내가 보고 있는 빛은, 내가 보고 있는 빛은요, 태양의 빛이 달에 반사돼서 비추는 거죠. You got it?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요, 빛이 먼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태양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빛이 생겼다는 것, 밝게 비추는 빛이 생겼다는 것은 동시에 뭐가 생긴 거예요? At the same time. 뭐가 생겼어요? 어두움도 생겼다는 거예요. If there's no light, there will be no darkness either. You got it? 어려워요? Easy. 자, 이해가 되세요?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셨다는 것은 동시에 어두움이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어두움은 실체가 아니에요. 어두움은 빛의 부재일 뿐입니다. Darkness is, is just the absence of light. It's not anything. It's not, it's nothing but just the status of the, the absence of light. 빛이 없는 상태가 어두움일 뿐이지 어두움이라는 것은 그 실체가 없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자, 이것을 우리 어, 영적으로 한번 let's apply this into our spirituality. 영적으로 우리가 한번 적용을 해봅시다. 선한 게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은 다 선해요. 하나님으로부터. God is the only righteousness. 그렇죠? So, sin or evil means the absence of God's righteousness. 우리는 보통 이 misunderstanding이 있어요. We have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that God is just on war against the evil, like equally. 하나님과 악이 서로 대항해서 이렇게 싸운다고 생각하잖아요? No, it's not true.
God is the sovereignty. God is the master. God is the ruler of the universe. And some of the creatures are against God. That means these creatures are in the status of the absence of God, the absence of the righteousness, which is called evil, sin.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상태가 죄일 뿐이에요. 죄악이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상태가 죄라는 거예요. 지옥은요, 지옥은 그래서 hell is the status of the absence of God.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상태의 어떤 상태를 지옥이라고 하는 것이, 것이지, 지옥이라는 것을 따로 하나 만들어 가지고 그 안에 예, 뭐 어떤 나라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Without God, that is hell. Without God, that is evil. 다시요. Go back to this story. 자, 보세요. 빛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순간 상대적으로 어두움이라는 게 생겨났을 뿐입니다. 그래서 어둠이라는 것은 빛이 부재한 상태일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Day two. 하늘 위의 물, 땅 아래의 물을 만들었습니다. 하늘 위의 물, 땅 아래의 물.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God made the expanse and separated waters, separated the waters which were below the expanse from the waters which were above the expanse. And it was so. 자, 보세요. 하늘에 물이 원래 존재했어요. 물막이 있었어요. 하늘에 물막이 있었어요. 땅 아래의 물, 땅, 땅, 땅 위의 물은 우리, 우리는 그것을 바다라고 칭합니다. Ocean. We call it ocean, the water. Let the dry land appear. And it was so. Let the earth sprout vegetation, plants yielding seed, and the fruit trees on the earth, bearing fruit after their kind with seed in them. And it was so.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땅 위에 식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 해와 달을 만드시고 각종 별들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나서 새와 물고기를 만드셨습니다. 새와 물고기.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God blessed them, saying, Be fruitful and multiply and fill the waters in the seas and let birds multiply on the earth. 자, 새와 물고기를 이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섯째 날 하나님이 땅에 짐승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는데 누구의 형상대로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In his own image. God created man in his own image. For only human beings. For only man. Not for other creatures. 다른 창조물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부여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온전히 매우 특별하게 인간을 창조하셨단 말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렇게 됐습니다. 다시요. 빛을 만드셨기에 day four, day one과 day four가 같이 하나로 묶여지고요. day two가 있었기에 day five의 일들이 일어났고요. day three가 있었기에 day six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I have a question for you. At that time, at that time, did man, 남자와 여자, 사람은 eat meat or not? Did man eat meat or not? 고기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어떻게 하세요? 네? 예, 성경에 이렇게 나오죠. 창세기, 지금 여러분 읽으신 본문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vegetation을 주신 이유가 먹을거리로 주셨는데, 먹을거리로 주셨는데, 지금은 우리는 야채를 잘 안 먹죠. Do you eat vegetables? Well, much enough. Justin, do you eat vegetables? No. <laughs> Do you want your daughter, Stella, to eat vegetable? Well, why?
So she doesn't end up like that. It's better for our kids.
<laughs> You know it's good for health. Yes, we know but vegetable really, really good for our health. 근데 뻣뻣하고 맛이 없어서 안 먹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우리는 vegetable 먹어야 돼. 원래 우리 인간의 몸은요, vegetable 먹어야 돼요. 원래 먹어야 됩니다. 다만, 다만 타락 이후에 인간이 몸이 약해졌, 약해졌기 때문에 다른 동물들의 에너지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After the fall, great fall of man, we had to eat meat afterward. 그래서 점점 결국은 나중에 인간이 예, 고기를 먹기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 전까지 before then, our health, the, the man's health condition was really perfect. So that they just need to only eat only vegetable. That was enough. 그렇게 원래 우리의 몸 상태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게 창조에서 보여주시는 우리의 에, 우리에게 주는 아주 중요한 건강 원리예요. 아주 중요한 건강 원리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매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Read this verse together. 시작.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Yeah, and God saw that it was good. It was good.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때요? How about you? In your eyes, how about you? Is it good or not? Good. Very good. 그러니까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거면 우리한테도 보기에 좋은 거예요. If something is good in God's eyes, it should be good for us as well. The same. Because we are created in God's image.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으면 우리 눈에도 보기 좋은 거예요. 말하자면 하나님과 우리가 코드가 맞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졌기 때문에, 지어, 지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아름다운 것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사람은, for human beings, for man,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은 누굴까요? 어떤 사람을 좋아하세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좋아할까요? 하나님 말 잘 듣는 사람이야. <laughs> 쉽게, it's easy to say that. Yes, I know that. At the first time, I said the same answer. But the answer is, it's just you. No matter what you do, no, no matter how much you do for Him, no matter how, how well, how, how good you're, you're doing, it's you. Just you. He loves you as you are because He made you. He created your life. He just loves you. 우리 옆 사람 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하나님이 당신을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당신을 보시기에
You, you are good in His eyes. 해보세요. You are good in His eyes. 그저 하나님은요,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좋아하시는 거예요. You must refuse to get used to something that is not good for God. 그렇게 거부하지 않으면 악한 것을 결국 좋은 것이라고 착각하게 된다는 거예요. If you don't reject it, you will end up seeing on, uh, what is evil with God. 그렇게 되는 순간 영적 생명은 꺼져가기 시작합니다. Soon as this happens, the spiritual life begins to fade away. 더 늦기 전에 돌이켜야 해요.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돌이켜야 돼요. 우리는 살아야 해요. 영원히 살아야 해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그래, 그래야 창조자의 마음을 잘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We need to turn around before it is too late. We must live our life forever. We should re- repent and accept Jesus Christ as our personal Savior so that we may discern the will of the Creator, our Creator. 오늘 칠 일 동안에 우리가 창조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하신 일이 생각보다 크죠.
Much greater than we thought. His works are much, much greater than we expected. 말씀으로 이 세상을 칠 일 동안 만드셨어요. He is still now working on you, your lives. 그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의 인생을 만들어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He is doing something very, very important for your life. 여러분 인생을 위해서 뭔가 어떤 일들을 또 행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지금 여기에도 계시고 영원히 계신다는 거예요. That Creator, He was there, He is now is here with us, and He's going to be there always, all the time, eternally, being with us, loving us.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시고 사랑하시고 이웃을 사랑하며 우리가 매일같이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